네, 지금부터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문화회관연합회와 광주시 문화스포츠센터가 주관하는 광주 왕실 도자명장전 개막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광스럽고 뜻깊은 자리에서 사회를 맡게 된 저는 광주시 문화스포츠센터 문화예술팀장 김경철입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진행은 여느 행사와는 달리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 빛내주시기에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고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행사에 적극 지원해주신 조억동 시장님과 소미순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회 의원님, 정수근 교육장님, 이찬희 농협지부장님, 이재숙 세무서장님 등 관내 기관 단체장님께서 참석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예술원 제35대 회장을 역임하신 얼굴박물관 김종업 회장님 내외분과 관내 문화예술 분야의 관장님을 비롯해 광주 왕실도예협동조합 한기석 이사장님 외 회원님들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광주 왕실도자 명장전의 주인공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1대 지당 박구환 명장입니다. 제2대 백당 이광 명장입니다. 제3대 청진 양명환 명장님을 비롯했습니다. 제4대 수미 한일상 명장입니다. 제5대 영파 신현철 명장입니다. 제6대 전원 구성회 명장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41호인 대천 박상진 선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철래 국회의원께서는 오늘 국정감사 일정 관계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양해의 말씀을 전하셨고, 나선화 문화재청장께서는 대통령을 수행하시어 현재 아셈 정상회의가 열리는 이태리에 가 계시는 관계로 대신 영상 메시지를 남기셨습니다. 참고로 영상 메시지는 이따 전시관 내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본행사를 주관하신 광주도시관리공사의 안병균 사장께서 행사의 취지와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광주의 맥, 광주 왕실 도자 명장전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조억동 시장님, 손미순 의장님, 각급 기관 사회단체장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특히 한국문화예술진흥위원회 주최로 이렇게 행사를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한국문화예술회관 연합회와 광주도시관리공사가 주관으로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함에 따라서 연합회에서 국비를 상당히 지원을 받고 좀 부족한 부분은 시장님께서 그 전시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체험학습을 같이 하라고 해서 예산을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함께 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희 관내는 6분의 명장과 1분의 무형문화재, 그 다음에 70여 명의 도예인들이 광주 500년 역사의 도자기를 이어가는 맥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잘 아시다시피 조선 500년 동안 왕실에만 진상하였던 그런 자랑스러운 광주의 도자기, 또 중국의 경덕진, 또 일본 내 아리따를 함께 세계 3대 백자 고장으로서 명성이 나 있습니다. 지금 남한산성이 이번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만, 우리 조선백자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340여 개의 가마터가 있는 자랑스러운 광주의 도자기가 세계문화유산이 될 때까지 저희는 광주시에 적극 협조해서 모든 사업을 국비를 지원받아서 등재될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께 항상 감사를 드리고, 저희 광주 도자기 역사와 전통이 오늘 비롯해서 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협조해 주시길 감사히 부탁드리고, 오늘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조억동 시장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 시장님 축사를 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